삼잎국화 네 번째 밭을 오늘 완성했어요. 네 번째 밭은 가로가 삼 센티미터 정도 커가지고 모종도 많이 들어가고 돌도 앞뒤로 있어가지고 너무 힘든 밭이었어요. 그래서 한 삼 일에 걸쳐서 지금 이 밭을 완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모종을 하나씩 심어놓고 내년 봄에 싹이 트면 또 얘가 열 개로 번식도 하고 나물도 주고 그렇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맨바닥에다 하고 여기서부터는 약간 둑을 쳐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여긴 늪지대고 실은 여기서 또 뱀이 나와가지고 또 한바탕 새하얘졌죠. 그리고 그래서 일을 오후에 못하고 그래서 하루를 더 연장됐어요. 이 밭을 이렇게 하나 완성했어. 돌이 이렇게 있었던 건데 무거워서 못 나르고 꼬꼬랑에 해놨어요. 남편이 이걸 보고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오늘은 그리고 나머지 다섯 번째 밭을 풀은 다 맸으니까 다섯 번째 밭을 얼만큼 할지 모르지만 오늘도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